질문 있으신 기자님들께서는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 스태프께서 빠르게 마이크 전달하겠습니다. 네, 계십니까? 네, 저희 오른쪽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 이선피 기자입니다.
네.
감독님과 조진웅 배우께 질문 드리겠는데요. 반 농담식으로 제목이 독전인데 혹시 영화가 기대가 높아지는데 영화상 이렇게 해독제는 없는지, 그러니까 뭔가 해소할 수 있는 한방 같은 게 있는지 그렇게 궁금하고 계속 독하기만 한 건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고요. 조진웅 배우한테는 형사역인데 혹시 그 독해지는 형사에 대한 모델링이 있으신지 실제로 만났거나 뭐 그런 따라가셨거나 그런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자, 감독님, 해독제가 있나요?
해독제는 아마도 영화를 다 보시고 나면 남겨지는 어떤 뿌듯한 느낌? 그런 뿌듯한 감상? 이런 게 해독제가 아닐까요? 별로야?
그러니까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영화를 다 보고 나면
네. 아니, 사실 그 영화가 시작이 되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김성령 선배님, 오연호 캐릭터가 이 이야기를 촉발시키는 순간부터 끝날 때까지 거의 한 달음으로 달려가는 영화예요.
그러니까 긴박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예.
그래서 중간에 해독제 생각을 못할 정도로 계속 중독이 되실 테고, 다 끝나고 나면 캐릭터들의, 배우들의 열연이 생각이 나면서 배우들의 열연에 대한 어떤 그 소감을 다시 한번 곱씹으면서 그때 해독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좋습니다. 일단 영화를 다 보고 나면 자연스럽게 해독이 되는 영화 독전입니다. 조진웅 씨, 혹시 모델링을 한 형사 역할이 있을까요?
예. 뭐 예전에 기존 작품을 할 때 뭐 같이 합숙을 한다거나 제가 아는 선배님 중에서 실제로 이제 강력반 형사에 계시는 분도 계셔서 많이 이번 캐릭터는 달랐어요. 왜 그러냐면 형사가 내지는 수사를 하는 수사팀 자체가 막 이렇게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유독 원호라는 인간 캐릭터가 이 다른 사건들, 다른 사건이 아니죠. 이 사건을 해결해 나가면서 굉장히 그 본인 속으로 들어오는, 그래서 이걸 누구 롤모델로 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원호와 원호의 싸움이 되는 거고 그 안에서 지는 경우가 많은데 원호에게 졌다고 해서 캐릭터가 나가지 못하는 건 아니에요.
네.
이상한 에너지와 이상한 집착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것은 뭐 아까 노래 얘기도 했습니다만 가면서 내가 누구인가, 내가 무엇이지라고 하는 그 본질의 질문 자체도 날아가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 질문을 누군가 하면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말하자면 아주 쉬운 질문이에요. 당신 왜 삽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내가 살아있어서 살아있는 건가요? 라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잖아요. 아마 그런 지점이 있어요. 원호한테. 저는 이 시나리오를 선택했던 지점이 바로 그 지점이었고요. 그걸 찾고죠. 한번 가봤던. 그래서 롤모델은 뭐 없었고 인터뷰라는 그 method 방법을 사용하지도 않았고요. 오로지 저하고 그 공간 속에서 그 원호와 대치를 하는 그 모습이 좀 담겨졌으면 어떨까 하는 노림수가 있었죠.
이미 이 전작들에서 너무나 강렬한 형사 역할들 또 많이 하셨기 때문에 또 전작을 뛰어넘는 역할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또,
저 스포츠조선 이승미 기자라고 하고요.
네.
감독님께 질문 드릴게요. 제 개인적으로 감독님 전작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팬인데요. 그 이전 작품과 독전을 비교해 봤을 때 예고편만 보면 이게 이해영 감독님의 작품이 맞을까 싶을 정도로 색깔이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남성적이고 세고 독한 이 시나리오에 끌리셨던 이유와 그리고 이번 작품에서도 감독님 특유의 아마 못 느낄 것 같은데 그런 따뜻한 <laughs> 느낌도 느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놀랍도록 따뜻한 순간이 있을 겁니다. 예, 깜짝 놀랄 정도로 따뜻한 순간이 있을 거예요. 사실 처음에 이 작품을 하겠다라고 그 마음을 먹을 때는 사실 뭐 대단한 계산이나 뭐 뭔가를 재거나 하지 않았고 그냥 이 아이템과 이 시나리오를 처음 봤을 때 본능적으로 끌렸던 것 같아요. 너무나 하고 싶고 그리고 강렬하게 마음으로 너무나 제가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 이야기였고 만들면서 그리고 시나리오를 쓰면서 촬영을 하면서 사실 그동안 제가 시나리오 작가 때 썼던 작품들이나 그리고 제가 연출을 했던 전작들과 너무나 궤가 다른 작품이어서 그래서 그동안 쓰지 않았던 뇌 근육들을 좀 많이 썼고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가짐이 아니라 정말 실질적으로 새 영화를 만드는, 처음으로 영화를 만든 것 같은 느낌으로 영화를 작업을 했고, 공교롭게도 이 자리가 제가 첫 작품, 첫 연출작 천하장사 마돈나를 처음으로 시사했던 극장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여기에 다시 앉아서 그때처럼 마이크 잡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정말 신인 감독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다시 듭니다. 개인적으로 <laughs>
지금 차승원 씨가 응원을 해주고 계시네요.
아니, 네네. 아, 응원으로 추임새를 넣어주셔서 제가 자꾸 하던 말을 까먹고 있었어요.
네. 네. 엄지척을, 예.
네. 네, 어쨌건 개인적으로 전작까지의 제 연출작이 제 감독 인생에서 길게 보면 1기까지 마무리를 했던 작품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독전은 이제 새로운 기수를 2기로서 새로운 막을 열어주는 작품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신인 감독으로 불러주십시오.
네. 아, 진짜 초심으로 돌아간 이해영 감독님의 답변이었습니다.
저 김성령 배우분께 질문 드릴게요.
또, 네.
메인 포스터 등장하신 배우분 중 유일한 여성 캐릭터신데 이제 오연옥이라는 캐릭터를 선택하신 이유랑 그 캐릭터만이 가지는 특별한 매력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기본적인 질문인 것 같으면서 가장 어려운 <laughs> 질문 같은 느낌이 드네요. 사실 우리 영화에는 그 하림의 여자 진서연 배우님도 나오시고 또 형사 중에 강승현 배우도 나오고 그리고 농아남매 중에 이주영 배우도 나오고 비주얼 버스터 영화 <laughs>
답습니다. 네.
지금 함께하지 못한 그 밖에 너무 멋진 배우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그 영화에서, 특히 영화에서는 기존의 그 전작에 비해서 해보지 못한 새로운 도전 같은 것을 많이 해보고 싶은데 마침 저에게 그런 기회가 주어졌기 때문에 네, 그래서 사실은 역할의 캐릭터에 대한 매력? 그것 때문에 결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징?
네. 이 캐릭터의 특징,
특징.
매력. 방금 이제 매력에 끌리셨다라는데 가장 큰 오연옥의 매력은 뭘까요?
매력은
본인이 말하기가 좀 그럴 수도 있어요.
제가 말씀드릴까요?
그렇죠? 예.
네.
감독님.
뭘까?
예, 선배님이 연기하셨던 오연옥이라는 캐릭터의 가장 큰 매력은 비주얼 버스터라고 불리울 수 있는 작품에서 비주얼을 담당하셨다라는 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등장만으로도.
네, 그리고 오연옥이라는 캐릭터는 여성으로서 남성들 위에 군림을 하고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 독한 자들 위에 더 독한 느낌으로 군림하는 캐릭터, 그러니까 여성을 떠나서 더 독한 캐릭터, 이렇게 불리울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영화의 초반에 이야기를 확 열어주는 굉장히 강력한 에너지를 발산한다, 이런 맥락에서 아마도 선배님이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좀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아무래도 영화 전체의 시작을 연다는 거에 대한 매력도 있었던 것 같고요. 저의 그 역할 자체가 스토리를 그 첫 시작을 여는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그 제가 해야 할 역할이 중요한 역할이다라는 것을 감독님께서 첫 만남에서 얘기해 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자,
영화의 소재가 아무래도 좀 강렬하다 보니까 이게 마약 소재에 관한 이야기를 기존 영화들과 좀 어떻게 다르게 다루려고 하셨는지 궁금하고요. 또 취재 과정에서 알게 된 뭐 마약 소재 이야기들 또 어떤 게 있었는지 좀 알려주세요.
감독님?
네. 일단 대한민국이 마약 청정국으로 분류될 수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현재를 배경으로 마약 시장이 있다라는 전제하에 이야기를 써내려 나가려면 뿌리를 찾아야 했었는데, 근데 스터디를 하다 보니까 70년대, 80년대 실제로 한국 마약 밀수에 관련된 네트워크가 아시아권을 통틀어서 함께 이렇게 허브 개념으로 한국의 그런 마약 밀매 시장이 존재했었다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그 뿌리를 찾아보니까 지금 독전에 있는 이야기들이 충분히 현실적으로도 개연성이 있는 이야기일 수 있다라는 거를 봤어요. 근데 그때 꽤 거대한 마약 조직과 그리고 내부적으로 홍콩과 한국과 일본을 아우르는 엄청난 네트워크가 있었다라는 걸 참고했고, 그리고 독전의 이야기 안에 뿌리에 그것들을 좀 녹여내기 위해서 시나리오적으로 고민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마약을 만드는 과정들 같은 경우가 나오는데 영화 속에, 근데 제가 실제로 마약을 만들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laughs> 마약을 만드는 것을 비주얼적으로 보여주는 그 제시했던 많은 드라마나 헐리우드 영화들이나 많은 작품들이나 많은 그 레퍼런스들을 좀 참조를 많이 했고요.
자료들, 예.
그래서 누가 그런 얘기 하던데요. 되게 그럴듯하게 만들었다고? 이거 따라서 만드시면 안 돼요, 근데. 안 돼.
본인이 그 얘기를 하신 건 아니죠.
제가 한 건 아닌데, 네, 굉장히 그럴듯하게 원료에서 재료를 뽑아내서 결과물, 제품을 만들어내는 과정까지가 꽤 그럴싸하게 그려졌다고.
누가 그런 거 맞죠? 네. 네.
예.
아무래도 준비를 많이 했고 그만큼 예. <laughs> 우리 정의로운 차승원 씨가 오늘 계속 도와주고 계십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아마 정말 자료조사를 많이 하시는 감독님이기 때문에 저희도 믿고 꼭 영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질문해 주신 기자님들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아쉽지만 끝인사를 드리고 포토타임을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감독님부터 관전 포인트와 함께 끝인사를 좀 부탁드립니다. 독전 관전 포인트.
예, 관전 포인트, 비주얼 버스터라는 이름 하에 지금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근데 영화 속에 사실 굉장히 미장센이나 이렇게 세트부터 로케이션까지 화면의 미장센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하지만 이 화면에 등장하는 모든 미장센은 이 독한 캐릭터들을 감당하기 위한 장치였을 뿐, 이 영화의 주인공은 이 위대한 배우들입니다. 이 배우들의 열연을 기대하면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박해준 씨.
예, 뭐 감독님이야 뭐 배우들끼리 호흡이 아주 좋고 잘 열심히 찍었습니다. 예, 일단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차승원 씨.
보시는 분들이 잔치 온 것 같은 그런 영화가 됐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하여튼간 풍성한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셨듯이 배우분들의 열연이 차려져 있는 그런 잔치 같은 영화로 다가갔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예.
김성령 씨.
네, 저도 같은 의견이고요. 예고편만으로도 제가 주위에 많이 보여드렸는데 너무너무 기대를 많이 하는 그런 반응을 봤어요. 충분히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류준열 씨.
촬영 현장에서도 그렇듯이 굉장히 독특하고 독하게 그렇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극장에서 고스란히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2시간 동안 충분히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진웅 씨.
예, 오랜만에도 대한민국 영화로서의 자존심을 드러낼 수 있는, 뭐 한번 끝장전 가도 붙어도 이길 만한 그런 자신감이 좀 붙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관심 가져주시고 오늘 귀한 걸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정리하고 포토타임 예 시작을 할 텐데요. 정리하는 동안에 감독님과 배우분들 무대 옆으로 잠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